아 사이마랍니다. 이 동물의 세계. 우와. 우와. <laughs> 재밌다 <laughs> 어린 순산 어린으로 돌아간 것같다요즈 <laughs> <laughs> 탐험. 진비의 세계 제즈제즈 애들 다 일어나고 있어. 이어 오, 오, 와, 야, 야어 어, 선냥하고 있어. 야, 이거 동물의 세에서 보던 거야. <laughs>

오 어, 배고파. 저먹는거 보니까. 어, 미쳤마 담벼라. 어, 담벼라이 새끼야. 핸드폰 떨고 끝장이다. 아프리카 도토리 코끼리다 코끼리 코끼리 치타다 치타 치타야 물바이 새끼야.